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, CJ CGV, 영화진흥위원회, 한국농아인협회가 함께하는 장애인 영화관람데이 일월 상영작 예고. 전국 열여섯 개 지역 스물세 개 CGV, 세 개 롯데시네마, 한누리시네마 동시 상영. 영화 국제시장, 화면해설 및 한글 자막. 상영일 일월 이십일, 이십이일, 이십사일. 감독 윤제균, 주연 황정민, 덕수역, 김윤진, 영자역, 오달수, 달구역. 영화 국제시장 예고편.
영자야, 니 내 어릴 적 꿈이 뭐였는지 아나?
뭐였는데요?
자막 국제시장.
달구야, 내 합격했다 임마. 해양대 합격했다고.
꿈을 접은 그때 그 시절.
우리 승주 그놈아는 이번에 서울대 합격했붙단다. 어디 하늘에서 돈다발 같은 거 안 떨어지나? 파독, 광부 모집.
쌀가마를 번쩍 들어올리는 힘을 과시하고 독일의 광부로 간 덕수는 간호사로 파견 온 영자를 만난다. 자막 괜찮다 웃어 보이고.
뭐 가난했겠죠. 그래서 쇠가 빠지게 번 돈 싹 다 한국으로 부채시키고.
자막 다행이다 눈물 훔치며.
동네 사람들 형님 보고 뭐라 하는 줄 압니까? 부모 형제 잘못 만나갖고 학교도 제대로 못 댕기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뼈 빠지게 일만 한다고.
파견 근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덕수. 자막 가족을 위해 굳세게 살아온 당신. 피난 시절 배를 타지 못한 덕수의 아버지.
아버지, 내 약속 잘 지켰지. 이만하면 내 잘 살았지. 근데 내 진짜 힘들었거든요.
수입 잡화점도 열고 동생들을 결혼시키고 돈을 벌러 베트남에도 간 덕수.
괜찮다.
가장 평범한 아버지의 가장 위대한 이야기, 국제시장. 윤제균 감독 작품. 절찬 상영 중. 화면 해설 및 한글 자막 일월 상영회는 일월 이십일, 이십이일, 이십사일입니다. 많은 관람 바랍니다.